골프는요, 여러분 도박이랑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연습장이나 필드 나가서 열 개를 쳐요. 열 개 다 똑바로 칠 수 있는 확률이 몇 개가 있을까요? 열 개 치면은 솔직히 말해서 한 개, 두 개도 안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여러분들은 도박을 건다니까? 골프가 왜 재밌는지 아세요, 여러분? 골프가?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이런 거가 되게 심리적인 거. 골프는 멘탈 게임이다. 그리고 어, 골프가 주는 어, 좌절감도 굉장히 크지만 약간 그런 성취, 성취욕이나 아니면은 굉장히 쾌락, 쾌락도 엄청나게 많이 줘요. 그게 왜 그러냐면 골프는요, 여러분 도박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복권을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 복권은 당첨 확률이 없잖아요. 근데 그 당첨 확률 굉장히 희박한 거에 도박을 거는 거잖아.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연습장이나 필드 나가서 열 개를 쳐요. 열 개 다 똑바로 칠 수 있는 확률이 몇 개가 있을까요? 우리가 십팔 홀 중에 파쓰리 네 개 빼고 열네 개를 드라이버를 쳐. 그랬을 때 백 개 기준을 친다고 구십 대 뭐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했을 때 저도 미스샷을 하죠. 프로들도 미스샷을 하지만, 그쵸? 그 확률이 몇 프로나 돼요? 똑바로 멀리 이백오십 미터 치는 확률이. 남자 기준으로. 열 개 치면은 솔직히 말해서 한 개, 두 개도 안 되잖아요. 근데 거기에 여러분들은 도박을 건다니까? 근데 중요한 건 그 하나, 두 개가 문제인 거야. 성공률 하나, 두 개의 도박을 걸어. 근데 거기서 성공을 하잖아요? 그럼 그, 그 성취욕과 쾌락이 말도 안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도박에서 돈을 따는 거랑 똑같아. 근데 중요한 건 잃을 확률은 몇 프로야? <laughs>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잖아. 근데 그거를 계속 갖다가 돈을 갖다가 계속 도박을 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연습을 하면서 제가 왜 절대 공이랑 연습장 가서 싸우지 말고 하라고 하는 소리가 이런 거지. 들어요? 자, 봐봐. 천천히 하면서 치면 성공률을 높여가면서 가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니까 내가 드라이버를 이백오십 미터를 치는 게 아니라 백 미터를 치면서 열 개를 성공률을 해. 그러면 거기서 조금 도박을 걸어서 백이십 미터를 치면서 조금 더 가는 걸로 도박을 걸고, 그게 한 단계 한 단계 가셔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심리적인 멘탈적인 게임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일확천금을 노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그게 무슨 소리냐? 여러분, 내가 백 원을 걸어서 백이십 원을 따면 돼, 여러분. 그게 무슨 소리냐면, 이 골프로 따지고 얘기를 하자면, 내가 백 미터를 열 개를 쳐서 열 개를 확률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백 미터를 열 번을 쳐서 성공 확률을 열 개가 확실하게 되면 그건 내 거가 된단 말이야. 이길 확률이 백 퍼센트잖아. 근데 여러분들은 백 원을 걸어서 천 원, 만 원을 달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복권의 확률이랑 똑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 확률을 줄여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얻어오는 거를 조금씩 적게 가져가면서 그거를, 그게 이제 비거리와 방향성인 거지. 골프로 따지자면. 그러니까 비거리가 조금 많이 이렇게 가는 거나 뭐 훅이나 슬라이스가 나는 거를 나는 지금 이것뿐이 안 되니까 요만큼만 줄이는 거예요. 갑자기 똑바로 간다고 그런 거를 바라지 말라는 거지. 어, 그 어쩌다 한 방 똑바로 가는 거에 그런 거가 또 한 번 성공하거든요. 거기에 계속 도박을 거는 거야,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내가 살살 쳐가지고 그런 연습이 돼 있으면 연습장에서 거리를 내지 말고 욕심을 내지 말고 천천히 쳐서 백 미터를 쳐서 퉁 쳐가지고 이렇게 쳐가지고 성공률이 백 퍼센트다? 그럼 그 다음 연습을 백십 미터, 백이십 미터, 백삼십 미터, 백사십 미터 이렇게 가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은 나는 지금 성공률이 백오십 미터도 백 퍼센트가 되지 않는데 이백오십을 치겠다고 그 희박한 확률의 도박을 걸어. 근데 백 개를 쳐서 한 방 그게 나온다? 그 쾌락을 잊지 못해. 그 도박을 못 끊어. 나 자신과의 도박에서 무-, 승리를 하셔야 된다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진짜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치는 거지. 그러니까 그 짜릿한 손맛, 한 방 맞았을 때 손에 오는 전율, 쾌감, 그리고 딱 들었을 때 그 아주 짧지만 어떠한 그 퍼터를 딱 했을 때 버디 퍼터 했을 때 땡그랑하고 파퍼터 처음한, 어, 그게, 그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쵸? 어, 이해하셨죠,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도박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끊임없이 도박을 해. 매샷. 어. 아, 조금, 아, 조금만 십 미터만 더 가기 위해서 더 긴 채 잡고. 아, 조금 안전하게 가서 조금 보기하기 하니까 조금, 아, 되게 트러블 상황인데 파를 하기 위해서 도박을 걸어. 어. 막 그런 게 있잖아.